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4일 시작된 울진 삼척 산불이 9일 만인 오늘 단비의 도움으로 드디어 진화됐습니다. 무려 213시간, 역대 가장 오랫동안 지속된 산불 기록을 세웠고 서울시의 3분의 1 면적을 태우면서 역대급 피해를 기록했습니다. 장미쁨 기자입니다.
9일 넘게 이어진 경북 울진 강원 삼척 산불. 마지막 남은 응봉산의 주불이 오늘 아침 9시 마침내 진화됐습니다. 지난 4일 11시 17분쯤 불길이 시작된 지 213시간 43분 만입니다. 3일간 지속된 2019년 고성 산불은 물론 2000년 동해안 산불의 191시간 기록을 훌쩍 넘기면서 역대 가장 오래 지속된 산불로 기록됐습니다. 이곳 응봉산에는 지난 밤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했는데요. 산 전체가 반가운 빗소리와 함께 뿌연 물안개로 가득 찼습니다. 피해 규모도 역대급이었습니다. 산불이 휩쓴 면적은 서울시 면적의 3분의 1을 넘겼습니다. 주택 319채 등 600여 개 시설이 불에 탔고 337명이 삶의 터전을 잃었습니다. 건조한 날씨에 거센 강풍이 불면서 산불이 순식간에 번져나갔고 짙은 연기가 헬기 진화까지 방해하면서 불길을 잡기도 쉽지 않았습니다.
절벽지와 급경사지로 이루어져서 인력 접근이 매우 어려운 곳으로 주로 헬기에만 의존해야 했다는 점이 어려운 점이었습니다.
불길은 한울원전과 LNG 기지 등 기간시설과 핵심 산림자원인 금강송 군락지를 위협했지만 다행히 피해는 없었습니다. 매일 100여 대의 헬기와 6만 9천여 명이 밤낮 없이 진화에 매달린 끝에 주요 시설과 문화재, 또 인구 밀집 지역을 지켜냈습니다. 주불은 진화됐지만 방대한 피해 구역 곳곳에 남아있는 불씨를 완전히 제거하는 데에는 시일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산불은 꺼졌지만 삶의 터전을 송두리째 잃어버린 주민들은 언제쯤 일상을 되찾을 수 있을지 가늠조차 되지 않습니다.
앞으로 막막하지요. 뭐 다시 이제 어차피 집을 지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집을 짓자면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럼 다시 뭐 빚을 내든가 뭐 그래야 되는데 그게 참 그게 최고 걱정입니다 지금. 어떤 대책을 세워줘야지 이 상태로서는 지금 뭐 막막할 따름입니다.
정부는 주불 진화와 동시에 지난 4일 선포했던 재난사태를 해제하고 산불이 남긴 상처를 수습하기 위한 복구체제로 전환했습니다. MBC NEWS 장미쁨입니다.
울진 산불 이재민을 위해 행정당국이 다양한 지원책을 마련합니다. 울진군은 먼저 확보한 임시조립주택 20동을 북면 신화 1리에 설치할 계획이며 추가로 임시조립주택을 확보해 제공할 계획입니다. 또 이재민 임시주거시설을 임시조립주택과 LH 전월세 임차 유형으로 나누어 수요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기존 주택 전세 임대를 통한 공공임대를 지원하고 이재민 수요가 많을 경우 공공임대아파트 건설도 적극 추진할 방침입니다. 특히 피해 조사가 끝나면 사회 재난에 따른 주거비 지원비로 주택 모두가 불에 탄 경우 가구당 1,600만 원, 반이 소실됐을 경우 800만 원을 지원합니다. 한편 이번 산불로 주택 319채, 농축산 시설 139개소, 공장과 창고 154개소, 종교시설 등 31개소 등 총 643개소가 소실됐고 이재민 337명이 발생했습니다. 울진 삼척 산불이 열흘 만에 꺼졌지만 앞으로 해결해야 할 과제가 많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산불 피해 구역이 2만여 헥타르로 넓고 잔불이 남아있을 가능성도 있어 산림청은 헬기 20대와 야간 열화상 드론 6대를 당분간 대기시켜 뒷불을 감시할 계획입니다.